오, 심상치 않은데?
이 새끼 뭐야?
기대가 됩니다.
조금은 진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쿠팡 영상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음 영상 또한 당연히 쿠팡 관련 영상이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 영상 촬영을 끝으로 허리 상태가 점점 악화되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전부터 허리 상태가 좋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참고 일을 했었습니다. 정확히는 학업 중에 피씨방 알바를 하면서 허리 디스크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알바를 그만둔 후 휴식을 갖고 치료를 하다 보니 어느 정도 괜찮아졌고 다시 생계를 위해 일을 찾아야 했습니다. 마침 코로나로 인해 일이 잘 안 구해졌고 인력사무소, 일용직 등 여러 곳에서 일을 하다 알바 공고에서 쿠팡을 찾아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쿠팡을 그만두게 되면서 생계 유지비 마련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의 도움을 받기로 했고 본가에 내려가 허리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부모님 보살핌 덕분에 허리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내다 보니 학업에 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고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자퇴였습니다. 현재 학업이 나에게 적성도 없을 뿐더러 흥미가 없다고 느꼈기 때문에 자퇴를 결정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의 저는 백수 상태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영상 편집에 관심이 있었고 유튜브나 이러한 플랫폼들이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보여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영상 공부를 하면서 짜잘하게나마 일상을 올릴까 합니다. 끝으로 쿠팡 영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좋은 나날들 있기를 바랍니다.